퇴사했다는 사실을 부모님께 차마 말씀드리지 못했다. 그냥 걱정 끼쳐드리기가 너무나 싫었다. 퇴직금으로 일 평짜리 창문 하나 없는 골방 같은 사무실에 들어갔다. 자본이 얼마 없기 때문에 오프라인 사업은 고려 대상이 아니었다. 또 애초에 서울 인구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소비의 온라인 트렌드와 공실 거리화로 인한 소비자의 안 좋은 경험에 의한 새로운 추가 공실 악순환, 뭐로 봐도 좋지 않다. 사업 시작도 전에 빚지는 건 위험하다. 온라인으로 팔아야 한다. 어디서 무엇을 팔아야 할까? 당시 나는 이렇게 기준을 세웠다. 무료 트래픽이 많아야 한다. 많은 자본, 업계 경력, 유명세, 외모, 인맥, 입담이 필요 없어야 한다. 정산 주기로 인해 돈이 크게 묶이면 안 된다. 진입장벽이 낮아야 한다. 진입장벽은 낮아도 실력이 뛰어나질수록 그에 따른 보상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 사용자 데이터를 제공해서 과학적이고 전략적인 게 곧 실력이 되어야 한다. 즉, 자본, 유명세, 인맥, 운 등 계급장 다 떼고 노템전 실력으로만 일렬로 보상이 만들어지는 곳을 찾았다. 나는 결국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주무기로 선택했다.